어느 쪽으로 가야 되겠어요? 오른쪽 어때요? 여유 조금 있죠? 그럼 오른쪽으로 살짝만 틀어요. 오른쪽으로. 그 다음에 왼쪽 쓰레기 어때요? 어, 이제 피해진 것 같아. 그럼 핸들 똑바로. 양쪽 다 피해졌으니까 핸들 똑바로. 그대로 후진. 천천히 후진. 천천히 후진. 자, 그 다음에, 그 다음에 닿을 곳이 어디 있어요? 그 다음에 닿을 곳이 우측 뒤에 기둥에 닿을 것 같아. 그 핸들 살짝 왼쪽으로. 오케이. 어, 기둥 괜찮아. 그럼 기둥 쪽으로 조금 더 보내는 거야. 내가 주차할 곳이 오른쪽에 있으니까 오른쪽 기둥 쪽으로 차를 조금만 더 보내요. 조금만 더 보내. 조금만 더, 조금만 더, 조금만 더, 조금만 더, 조금만 더, 조금만 더. 오케이. 기둥으로 내 차 엉덩이가 넘어간 것 같아요. 그럼 핸들 오른쪽으로. 그대로. 이렇게 붙이는 이유가 왜냐면 오른쪽에 그래야 왼쪽이 안전하니까. 왼쪽, 여기가 안전하니까. 자, 그대로 계속. 자, 이제 저 차 보인다. 내가 들어갈 자리. 그럼 저 차, 어, 안전해. 그럼 핸들 똑바로. 그대로 후진. 또 내 차 엉덩이가 저 차를 넘어갈 때까지 그대로 후진. 후진. 오케이, 넘어간 것 같아. 그럼 핸들 다시 왼쪽으로. 닿을 것 같아도 괜찮아요. 계속 거울 관찰하면서, 거울 관찰하면서 그대로. 오케이. 오른쪽 신경 쓰고. 자, 오른쪽 저기 뒤에 먼 곳, 먼 곳 닿을 것 같아. 그럼 핸들 똑바로 전진 살짝. 그리고 다시 후진 놓고 핸들 어디로 돌려야 돼요? 왼쪽으로 돌려야죠. 오른쪽 기둥이 닿을 것 같으니까 왼쪽으로. 자, 이제 바닥이 수평이 될 것 같아요. 수평, 핸들 똑바로 후진. 오케이.